안녕하세요. sweet pig입니다. 제가 오늘은 미니언님과 교환을 해서 어제 물건을 받았는데 깜빡하고 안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갖고 와서 이렇게 화요일 날에 찍게 되는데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뽁뽁이에 이렇게 됐고, 이 봉투는 제가 옛날에 줬던 건데 재사용해서 다시 줬네요. 이건 캘리그라피로 쓴 건데 안에는 체크리스트가 들어있고 이렇게 있네요. 그럼 미니언. 이거 뽁뽁이도 제가 준 거. 되게 많네요. 네. 으쌰. 이렇게 넣고 체크리스트부터 한번 뜯어볼까요? 먼저 OPP 봉투가 있나? OPP 없는데? 체크, 아, 여기 안에도 있네. 여기 안에. 이렇게. OPP 봉투 20장, 체크리스트 용지 20장, OPP 봉투 있고, 체크리스트 있고, 이건 뭐지? 우와, 양띵하고 미소랑 이렇게 많네. 아싸. 우와, 봉투 예쁘다. 이거는 미니어처 용품인 것 같아요. 연출지 세트 왔고, 똥꼴 미니어처 완성. 우와, 진짜 잘 만드셨다. 일단 체크리스트에 표시하고, 마테 초록색? 아, 초코색. 이거 되게 예쁘다, 봉투. 이거 있고, 마른 티슈, 미니어처 용품 이렇게 해갖고, 되게 글씨체도 예쁘시네. 무엇보다 이 포장한 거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이거 먼저 한번 보여줘. 아, 반대로구나. 디오다. 엑소 디오. 이야.
나왔고, 하트 doily paper 왔고요. 봉투 5장 있고, 수제 인스가 있나? 수제 인스 있고, 수제 인스까지 하티하고 공풀 이렇게 천점까지 다 왔고, 하트 doily paper도 왔습니다. 이렇게 이로써 미니언님과 교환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